안녕하세요, 물고기아트입니다. 지난번 삼원색과 무채색에 대해 올려드린 영상의 이 편으로 이번 시간은 무채색 만들기와 그 활용에 대해 이야기해 볼 거예요. 무채색 릴레이라고 제가 그냥 만들어서 사용하는 단어인데요. 현재 만들어 놓은 색에 색을 계속해서 추가하여 색을 바꾸는 연습하기를 얘기해요. 그리고 무채색을 활용한 흰색 튤립꽃 간단하게 그려보겠습니다. 지난 시간 보색을 사용해서 만들었던 무채색 방법 중에 노란색과 보라색을 사용해서 무채색 릴레이를 해볼 거예요. 일 대일의 비율로 노란색과 보라색을 섞어줄게요. 이렇게 갈색 톤의 무채색이 나오는 이 조합은 다양한 갈색을 만드는데도 응용할 수 있는 조색이니까 잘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번엔 물을 조금 타고 명도를 밝게 해서 칠해 볼게요. 이렇게 릴레이 느낌으로 아래쪽으로 쭉 칠해 볼 거예요. 그 다음은 보라색을 조금 더 섞어봤어요. 그리고는 울트라마린을 섞어줬는데요. 여기서 제가 그 많은 파란색 중에 울트라마린을 섞은 이유는 색을 섞었을 때 다른 종류의 파란색들보다 좀 더 차분한 느낌을 잘 내주기 때문이에요. 음, 투명성을 잘 띠고 색 자체가 청량감을 가지고 있어서 무채색 만들 때 빠질 수 없는 색상인 것 같아요. 차분하고 중후한 느낌의 무채색을 원하신다면 울트라마린을 이렇게 적절히 사용해 보세요. 그 다음 퍼머넌트 옐로우 딥을 섞었더니 차가우면서도 따뜻한 색감이 나왔어요. 어, 한 가지 색의 차가움과 따뜻함이 표현되도록 하는 게 좀 어려운 것 같은데 개인적으로는 그래서 울트라마린을 사용하는 방법을 쓰고 있답니다.
색을 만들어내는 자체가 상당히 민감한 부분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색을 더하고 더해서 색이 변화되는 과정을 잘 관찰하고 연습한다면 미묘한 색의 차이를 저희들이 조금 더 알 수 있지 않을까 해요. 이번엔 화이트 물감을 섞어 볼게요. 저는 개인적으로 화이트 물감을 소량 사용하는 걸 좋아하는데요. 은은한 느낌을 가장 잘 표현할 수 있는 쉬운 방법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음, 물론 지나친 사용은 언제나 금물이지만 적당한 사용은 색 자체의 장점을 더 극대화시킬 수 있는 것 같아요. 화이트 물감의 양을 여러분들께서 한번 잘 조절해 보시고 여러분들께 가장 잘 맞는 물감의 배합을 찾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이번 색채 릴레이를 통해서 저희가 배울 수 있는 건 음, 당연한 이야기겠지만 파란색을 섞으면 파란색 느낌의 무채색이 나오고 또 핑크색을 섞으면 핑크색 느낌의 어, 무채색이 나온다는 거를 통해서 내가 원하는 무채색의 색상을 예측해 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림도 원하는 색채로 이끌어가면서 완성을 할 수 있거든요. 지금 만들어낸 무채색을 사용해서 흰색 튤립을 간단하게 그려볼게요. 흰색 물체나 꽃들은 주변에 어떤 색을 품고 있느냐 또는 내가 어떤 감정을 가지고 색을 칠하느냐를 반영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소재라고 생각을 해요. 주변에 붉은 꽃이 있다 생각하고 약간 붉은 느낌으로 채색을 해볼까 해요. 혹은 흰색 꽃이지만 붉은 컬러를 품고 피어난 꽃일 수도 있어요. 각자가 상상하기 나름인 것 같아요. 흰 꽃은 어두운 부분과 그림자 부분만 적절히 묘사하고 명암의 표현만 해주면 돼요. 흰 부분을 잘 남기지 못해 매번 힘들지만 절제만 잘 한다면 흰 물체, 흰 꽃들이 어떻게 보면 색을 많이 가지고 있는 꽃들보다 훨씬 쉽게 느껴질 거예요.
이번 시간 무채색 릴레이와 튤립꽃 그리기로 무채색 연습 과정을 보여드렸는데요. 지난번 영상에서 다뤘던 삼원색과 보색이 만들어지는 색의 원리는 이해를 하시되 자유롭게 색을 조색하는 데 있어서 공식으로는 얽매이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색은 무한하고 그 색을 만들어내는 저희들도 다양한 감정과 상황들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정답은 절대 없으니까 색을 만드는 데 있어서 두려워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내가 만들어낸 색을 좋아해주고 어떻게 하면 보기 편한 색을 만들 수 있을까 하고 연구하고 발전시켜 나가는데 더 집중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보시고 궁금한 점이나 질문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 달아주시고요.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꼭 눌러주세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